말씀 중에서 이 인 이상이라도 빨리 하는 게 좋다, 이렇게 이런 취지로 말씀하셨죠.
네.
법 취지가 그렇다고.
저 개인적으로는 어, 정청래 위원장께서 지난번에 말씀하신 것을 기억을 하는데 직접 입법에 동참하셨다고 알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러나 지금처럼 두 명으로라도 최소한의, 네, 최소한의 인원으로라도
묻는 말에만 답변하세요. 됐고요. 됐고요. 이진숙 위원장이 말하는 그 법 취지가 아닙니다. 저희가 이천칠 년도에 방송통신융합 국회특별위원회 제가 위원이었고 또 방통위 설치법 법안심사 소위 위원이었어요, 제가. 그리고 주로 제가 주도해서 방통위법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또 아이피티비법도 만들었고. 그런데 우리나라에서는 처음으로 시도해보는 합의제 국가기관이에요. 그래서 다섯 명이 합의를 해서 처리해라 라는 것이 입법 취지예요. 당시 법안 소위 속기록 보면 다 나와 있어요. 그리고 위원장은 여당 추천 인사가 하더라도 부위원장은 반드시 야당 추천 인사로 해라. 근데 부위원장은 법적으로는 하지는 않았지만 속기록에 그런 취지로 하자라고 해서 이 법이 통과된 겁니다. 그래서 합의제 기구라는 것, 것은 오 인 전부가 합의해서 하라는 취지예요. 그러나 그렇게 되면 일처리가 안 되기 때문에 최소한 다섯 명 중에 세 명 이상은 의사결정 과정에 참여를 해야 되고, 그리고 과반수가 오 인 전체가 만장일치하는 게 법의 취지지만 그렇게 안 되면 삼 인 이상은 해야 되는 게 맞아요. 그런데 윤석열 대통령이 임명을 안 하고 야당 추천 인사가 임명을 안 하고 이런 것은 저희가 상상할 수 없기 때문에 그런 조항을 안 만들어 놓은 겁니다. 누가 국회에 추천한 것을 대통령이 임명을 안 하고 기간을 끌고 뭉개고 그런 건 상상도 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이것은 입법 미비를 보완하는 취지예요. 그런 점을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진숙 위원장이 짐작으로 말씀하시지 마시고 그때 법안 소위 속기록도 한번 읽어보시고 그렇게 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다른 분들 장경태 의원님, 네, 질문하세요.
제가 좀 말씀드려도 되겠습니까?
네, 방통위원장님, 저도 과방위에서 이 상임위 활동한 적이 있어서 방통위 상황을 김효재 직무대행부터 시작해서 이상인, 이동관, 김홍일 위원장까지 저 인청도 했었는데요. 어, 부디 이제는 탄핵에서 어찌됐건 돌아오신 만큼 좀, 좀 더 겸허하게 방통위 운영을 해주셨다는 요청 말씀드리고요. 제가 위원장님이라고 표현했지 장관이라고 표현하진 않잖아요. 당연히 장관급 인사긴 하시지만, 그러니까 결국 독임제가 아닌 합의제로 한 이유가 있지 않겠습니까? 지금 여기 답변서에는 의결 정족수를 이와 같이 타 위원회 및 국회 등도 의결 정족수 이와 같이 엄격히 규정한 사례가 없다라고 했는데 이거 답변 누가 하셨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굳이 확인하진 않겠지만 국회법 오십사 조에도 재적의원의 과반의 출석과 과반의 의결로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방통위 오 인 합의제 행정기관에서 대통령이 두 명 임명하시죠.
그렇습니다.
대통령이 속한 교섭단체 한 명 임명하죠.
네.
대통령이 속하지 않은 교섭단체 이 인 하잖아요.
네.
결국 삼 인이 그러니까 어찌됐건 합의제임에도 불구하고 대통령이 속한 교섭단체 또는 대통령의 어떤 이 여러 가지 정책 결정이 무조건 이 과반을 확보하게끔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 방통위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저희도 예상하지 못했죠. 법제처가 유권 해석을 내리는 것을 전제로 이렇게 방통위 야당 추천 몫의 방통위, 방통위원을 이렇게까지 막을 줄 몰랐는데 만약 방통위원 임명하셨으면 제가 이진숙 위원장께서는 야당 추천 한 명과 대통령과 여당이 추천한 삼 인에서 삼 인 출석으로 이 인이 의결하실 수 있으세요. 그렇지 않습니까? 굳이 굳이 임명을 안 해서 대통령께서 그래서 지금 이렇게 무, 무력화되고 이 인 추천 의결로 지금 김효재 직무대행부터 계속 의결해가지고 지금 백오십 건이 넘을 거야 아마. 그러니까 저희가 그걸 가지고 지적해 왔던 거고 그냥 차라리 정상 절차대로 대통령 임명직 두 명, 그다음 여당 추천 한 명, 삼 인으로 의결하시고 이 인은 그래도 의견을 들어, 들어서 방통위의 속기록에도 최소한의 견제와 균형을 맞출 수 있는 합의쟁정기관으로서 역할을 해달라고 요청했던 거 아닙니까? 그래서 저는 이거를 이 삼 인이 출석하라고 한다고 해서 무력화된다라고까지 표현하신 건 너무 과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러니까 가급적이면 오 인 중에 야당이 두 명의 방통위원, 야당 추천에 이 두 명의 방통위 반대하신 의견이 있을 수 있죠. 그러면 삼 인이 그대 대신, 대신 대통령 임명직과 여당 추천이 삼 인이 출석하셔서 본인이 세 명이라도 출석하셔서 의결하시라는 겁니다. 그 정도의 의견인데 이것 자 저희가 정족수를 지금 의결 정족수 사 인으로 하는 게 아니잖아요.
이천 의사정족수는 규정되어 있지 않고 방송통신위원회 설치법에 의결 정족수만 재적의원 과반수의 찬성으로 의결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장 의원님 말씀대로 이천이십삼 년 팔월 이후에 계속해서 이 인 체제입니다. 죄송합니다. 계속해서 이 인 체제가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천이십삼 년 팔월에 국민의힘 추천으로 상임위원으로 추천이 됐지만 민주당이 저를 본회의 표결을 거부를 해서 제가 구 개월 구 일 동안 기다리다가 무산이 됐습니다.
자, 위원장님, 위원장님, 위원장님.
그래서 어, 제발 다시 한번 부탁드리는데 삼 인을 좀 추천을 해 주십시오.
<clears throat>
예.
잠깐만요. 자, 장경태 의원님도, 장경태 의원님도 이진숙 위원장님도 자가 발언 끊겠습니다.
예, 예, 어렵습니다. 예.
답변을 들으라니요. 들으면 좋죠. 질의 답변 포함 삼 분입니다. 위원장이 운영하는 거예요.
아니 다 질의 시간 삼 분을 다 쓰고 답변도 안 들으면 어떡하라는 거예요?
질의 답변 포함해서 삼 분이라고요.
질의 시간 답변 시간
자, 그거는 위원장 재량 사항이니까 시비 걸지 마세요.
그게 어떻게
제 마음대로 하는 게 아니라 제 재량이라고요.
일탈이에요, 그건.
자, 그리고 이진숙 위원장은 여기 지금 무슨 발표하러 나온 게 아니에요. 의원들이 질의하는 것에 대해서 답변하게 돼 있고요. 특별하게 발언하실 내용이 있다면 그건 위원장한테 허락을 받고 얘기하는 거예요. 질의 답변과 관계없이.
제가 그럼 답변 좀 드려도 되겠습니까?
아셨어요? 지금 안 드리겠습니다. 자, 박범계 의원님 질의하세요.
여야 왔다 갔다 해야지.
좀 질의 좀 하게.
아니 여당에다 야당 시켰으면 다시 여당으로 가야지.
자, 아까도 국민의힘 의원님 연속 두 번으로 한 적이 있어요.
아 거기 손을 안 들었으니까 그런 거 우리 손을
박범계 의원이 벌써 손을 들었어요.
아이고
자, 박범계 의원 하세요.
편파적이네 편파적이야.
편파적인 게 아니라 아까 국민의힘도 연타석으로 두 번 한 적이 있어요.
그건 손을 안 들었으니까 연타석을 한 거고.
자, 박범계 의원 빨리 하세요. 질의, 질의하세요.
예, 좀 조용히 좀 해봐. 주진우 의원 좀 조용히 좀 하세요. 좀.
미리 손 들어 놓는 것은 무효예요.
예, 질의하겠습니다.
네, 끝나고 손 드세요.
박범계입니다. 이진숙 위원장님, 오랜만입니다.
네. 네.
윤석열 대통령이 임명했죠?
예.
윤석열 피청구인이 내일 모레면 탄핵이 될 텐데, 파면이 될 텐데, 그런 경우에도 지금 갖고 있는 그 두 명만 가지고 방통위를 에, 합의제 기관을 운영할 수 있다. 그런 입장입니까?
저는 일단 파면이 될지 여부에 대해서는 알지 못하고 어, 두 번째로는 국회에서 세 분을 추천을 해주시기를 다시 한번 간곡히 요청드립니다.
짧게 얘기하세요. 관계없다? 알지, 왜 알지 못해요? 본인을 임명. 자, 헌재는 사 대 사, 법원은 이진숙 위원장의 입장이 다 패소를 했어요. 헌법 이십일 조의 방송의 자유를 규정한 건 알고 있죠?
네.
헌법 이십일 조를 부정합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오케이. 방통위가 소위 합의제 기관으로 설치되어 있는 건 맞죠?
맞습니다.
그럼 오 인 체제와 이 인 체제, 그 이 인 체제에서 지금 복직을 다시 했어요. 헌재 판단에 의해서. 그러나 미래지향적 놓고 볼 때 정권이 어디냐와 관계없이 합의제 기관으로서 오 인 체제에서 과반수가 넘는 삼 인으로 하자는 입법 취지가 또 반대합니까?
국회에서 삼 인을 추천해 주시기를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답만 하세요. 반대하는 건 아니죠? 반대하는 건 아니죠?
그렇습니다. 합의할 수 있는 상황을 원하고 있습니다.
그게 합의제 기관, 그렇죠. 합의제 기관의 원뜻이죠. 그죠?
예, 예,
답을 하세요. 묻는 말에. 맞죠?
예.
예.
방송통신위원회가 공적 기능을 수행하는 기관이다라는 점은 인정하시죠?
인정합니다.
본인도 공적 기관을 수행하는 기관의 장으로서 그런 헌법적, 법률적 책무에 대해서 깊이 인식하시죠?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법원의 판단은 우리 이진숙 위원장 입장은 다 틀렸다는 얘기고 헌법재판관님들은 사 대 사로 나뉘었어요. 그래서 복직은 하셨어요. 그러나 미래지향적으로 놓고 볼 때 이 합의제 기관 방송통신위원회가 앞으로 윤석열 피청구인이 파면이 되는 경우에 대선이 실시됩니다. 그 어느 쪽, 여야 어느 쪽에 어느 분이 대통령이 되는지 모르지만 미래지향적 관점에서 본인이 방송을 사랑하잖아요. 사랑 안 해요?
방송을 사랑합니다.
사랑하죠. 그러니까 미래지향적인 관점에서 합의제 기관, 방송의 자유, 그리고 방송통신위원회가 갖는 국가적 공적 기능의 수행, 이런 관점에서 볼 때 다섯 명 중에 적어도 세 명이 나와서 다수결의 원리에 따라야 한다는 이 입장이 왜 그렇게 불편합니까? 반대합니까? 찬성합니까?
일단 법원에서 어, 방통위의 의결에 대해서 어, 찬성하는 어, 결정도 나왔고 반대하는 의-, 결정도 나왔습니다.
반대합니까? 찬성합니까? 이진숙 위원장. 안 해요?
어, 그리고 오인의 합의제 기관에 충실할 수 있게 세 명을 추천해 주시기를 다시 한번 요청합니다.
반대합니까? 찬성합니까? 반대합니까? 찬성합니까?
자,
답변을 안 하니까 내가 묻는 거예요. 반대합니까? 찬성합니까?
저는 답변을 드렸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과정에 의해서 네,
이진숙 위원장님, 여기 법사위에 출석한 타 부처 장관들이 이진숙 위원장처럼 그런 태도를 보이는 장관 없어요. 아셨습니까?
저는 성실하게 답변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좀 국회의원 개인에 대한 개인적인 사감을 갖고 얘기를 안 하겠지만 국회를 존중해 주세요. 여기는 본인의 생각을 얘기하는 자리가 아니고 국회의원이 국민을 대신해서 물어보는 것에 대해서 답변하러 나온 거예요. 아셨습니까?
알겠습니다.
자, 제가 이진숙 위원장님, 제가 위원장으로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예.
방송을 잘 아시니까 말씀드립니다. 제가 십칠 대 문광위원을 하면서 케이비에스 수신료를 올려야 된다고 그랬어요. 근데 케이비에스 수신료는 여당이 되면 여당에서 올리자고 그러고 또 그 여당이 야당이 되면 올리지 말자고 그러고 지금 몇십 년째 이게 공전 상태예요. 이 고리를 끊어야 돼요. 여당과 야당과 관계없이. 예를 들면 마찬가지로 국민의힘이 지금 여당이지만 야당일 수, 야당이 될 가능성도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민주당이 여당이 돼요. 민주당으로서는 지금 주장하신 대로 두 명으로 하는 게 더 편하고 좋아요. 그러나 그런 차원의 문제가 아니에요, 이건.
법의 안정성, 방통위원회 합의제 기구의 법아, 법안의 취지, 정신에 맞는다면 여당이냐 야당이냐 입장을 떠나서 그 법 취지에 맞게 해야 되는 게 맞아요. 마치 케이비에스 수신료처럼 지금 국민의힘 의원님들은 아, 두 명을 하면 어때 이렇게 하지만 본인들이 나중에 야당이 되면 본인들이 춥고 배고파요. 그래서 그런 차원이 아니라 이 법에 대한 안정성 그리고 부족했던 미비점 이것을 보완하는 게 맞다니까요.